자, 이어서 본사 일 금강산에 들어간 부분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사 일 풍악에 들어갔어요. 음, 자, 시기가 나오는데 바로 계절적인 배경 봄이 등장합니다. 영중이 무사하고 영중 밑줄 치고 가명이라고 쓰세요. 감영, 감영. 그러니까 영중이라는 것은 가명 또는 관과, 내가 있는 곳, 어, 장소. 그 안이 무사하고, 무사는 태평무사라는 뜻으로, 그러니까 별일 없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큰 사고 없다, 별일 없다. 왜? 내가 여기에 있으니까. 정철의 선정에 대한 자부심이 드러나는 부, 부분이에요. 자, 내가 여기에 <laughs> 머무르니까 이제 별일 없다. 어, 그런 약간의 잘난 척도 좀 들어가고, 시절이 삼월일제, 삼월 동그라미 봄이라고 쓰세요. 자, 시절이 봄일 때 화천 시내길이 풍악으로 뻗어 있다. 자, 풍악 금강산이 보입니다. 행장을 다 떨치고, 자, 달 떨치, 떨친다는 것은 소박함 또는 간편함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 여행 준비물을 웬만한 건 다 떨쳐놓고 막대기 하나 짚고 석경 돌길을 가니까 백천동 곁에 두고 만폭동에 들어가니, 백천동은 곁에 뒀다라는 것은 그냥 옆에 뒀다는 거야. 들어가지 않고 만폭동으로 들어가서 뭘, 뭘 볼 거냐면 폭포를 볼 겁니다. 기억해. 자, 관동별곡에서 폭포 두 군데 나옵니다. 백천동 폭포랑 만폭동 폭포가 두 군데 나올 거야. 일단 어, 백천동이 아니라 그 폭포가 하나 더 있었는데 그 어디지? 음, 폭포가 폭포가 어딨나? 십이 폭포가 하나 있는데, 어, 불정대, 불정대 폭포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만폭동 폭포랑 불정대 폭포 비교하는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자, 만폭동에 들어가니 은 같은 무지개, 옥 같은 용의 꼬리, 섰돌며 뿜는 소리, 십리에 자자신이, 들을 때는 우레러니 보이나니 눈이로다. 이렇게 되어 있네. 자, 이거 보면은 뭐뭐 같은, 뭐뭐 같은. 자, 이렇게 끊을 수가 있지. 그러면 같은과 같은이 반복됐지. 무슨 법? 반복법 쓰였어. 그리고 은 같은 무지개, 옥 같은 용의 꼬리. 자, 요거 하나의 문장, 요거 하나의 문장. 어때요? 문장의 구조가 똑같지? 이런 것을 뭐라고 해? 그렇지. 대구법이라고 해요. 구절이 대응한다. 은과 대응하는 거 옥, 같은 같은 무지개 용꼬리. 이렇게 대응되니까 서로 비슷한 문장 구조가 짝을 이루거나 이게 대응이야. 대응이 되면 우리는 구절이 대응한다, 구절이 짝을 이룬다. 그래서 대구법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운율감이 더 사니까 조금 더 재미있죠.
대꾸와 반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은과 옥은요. 색깔로 따지자면 색채 이미지가 있어요. 어떤 색깔이 이게? 흰색입니다. 흰색의 색채 이미지가 있고요. 자, 은 같은 무지개, 어, 무지개처럼 막 이렇게 흘러내리고요. 내리고, 그 다음에 용꼬리처럼 막 이렇게 어, 폭포가 있대요. 섞어 돌며 뿜는 소리, 십리에 자자신이, 십리는 사 킬로미터죠. 자자신이는 멀리까지 들리니 란 뜻이야. 자, 그럼 폭포 소리가 사 킬로미터 밖까지 들린다는 건데 이건 그 소리가 굉장히 크다라는 과장법이 되겠네요. 아무리 소리가 커도 폭포 소리가 사 킬로미터 밖까지 들릴 리는 없잖아. 그치? 자, 들을 때는 우레소리, 우레소리만큼 크대요. 멀리서 들을 때는 우레소리 같고요. 들을 때는 멀리서 듣는 거야. 원경. 그 다음이 보니까 이거는 눈 같대요. 자, 보는 것은 가까이서 보는 거죠. 근경. 눈 같다. 자, 우레는요, 소리니까 무슨 심상? 청각적인 심상. 그 다음에 눈은요, 무슨 심상? 시각적인 심상. 원경에서 근경으로 시선의 이동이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 자, 그러면 심상으로 따져보면 청각과 시각이 있고요. 그리고 표현법으로 따져보면 반복대꾸, 과장, 원경에서 근경. 이렇게 네 가지가 될 수 있겠다. 자, 폭포 관련되는 거 시험에 하나 나온다. 자, 그 다음 금강대로 가겠습니다. 자, 금강대 맨 위층에 선학이 새끼를 치니, 금강대 네모하세요. 맨 위층에서 선학이라고 돼 있지? 신선이 타는 학을 선학이라고 해요. 그 다음 선학이 새끼를 이제 만들고, 그 다음에 춘풍. 자, 봄바람 같은 옥정성, 옥피리 소리. 옥정성은 옥피리 소리인데, 옥피리가 나오거나 아니면 신선이 타는 뭐 어떤 거 그런 게 나오면은 전부 다 이거는 신선사상이고 도교와 관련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도교에서 이런 옥피리 소리, 신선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거든. 자, 그 다음 호의 현상이 반공에 솟았으니, 자, 이 학을요 뭐라고 표현했냐면 호의 현상이라고 표현했어요. 호의 현상은 뭐냐면 흰 저고리에 검은색 치마를 입은 여자를 뜻해요. 그런 차림새. 근데 이게 마치 학이라고, 어, 학을 저고리와 치마를 입은 여자처럼 표현했잖아. 그러면 이건 뭐야? 그렇지. 의인법이 드러난다. 또는 시각적으로 묘사했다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어요. 호의 현상이 반공에 솟았더니 서호 옛주인을 반겨서 넘는 듯. 서호의 옛주인은요, 이거는 중국의 사람입니다. 중국. 중국에 임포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자식을 매, 어, 학으로 두고 아내를 매화로 삼았다라고 할 정도로 자연과 아주 친밀하게 지냈던 그런 전설 속의 인물이에요. 이런 옛날의 어, 사건 또는 일, 그런 걸 가지고 오는 걸 우리는 고사라고 하는데 고사가 인용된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서호의 옛주인인 임포를 반기는 것 같다라고 얘기했는데 사실은 자기가 자기를 반기는 것 같다라는 표현인 거잖아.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임포에 빗대어서 표현했다라고 하면 맞는 말, 말인 거야. 마치 얘네가 학이 아버지를 반기는 것처럼. 왜냐면 임포가 자식을 학으로 뒀거든. 그래서 어, 아버지를 반기는 것처럼 누구를 반겨준다? 나를 반겨준다. 그러니까 나는 임포에 버금가는 신선 느낌 나는 그런 대단한 사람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기를 신선에 비유했다 또는 임포에 비유했다 라는 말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향로, 대향로 눈 아래 굽어보고. 소향로는요, 작은 봉우리, 대향로는요, 큰 봉우리. 향로는 향불 붙이는 그런 어, 불교에 향불 많이 붙이지. 그런 것들 생각하면 돼. 소향로, 대향로, 봉우리를 비유한 거야. 소향로, 대향로를 눈 아래 굽어보고 정양사 진헐대 고천은 다시 올라 앉은 말이, 여기서 주의해. 앉아서 하는 말이가 아니라 그냥 앉은 이로 해석해야 돼요. 정철은 이렇게 그냥 앉으니 뭐뭐 하니 라는 것을 뭐뭐 말이라고 표현했는데 우리가 진짜 말한다 라고 해석하면 안 되고 그냥 무시해. 어, 앉으니 이렇게 해석해야 된다. 자, 앉으니 여산 진면목이 여기서 다 보이는 것 같다. 자, 진월대 올라갔는데 여산의 진면목이 아름다움이 다 보이는 것 같다라는 것은 지금 진월대에서 굽어보고 있는 이 봉우리, 많은 봉우리들이 중국의 여산만큼 아름다워서 중국의 여산의 진면목이 여기서도 보이는 것 같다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의 여산과 비교하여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있다 또는 봉우리의 여러 모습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하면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어와 아라고 해석하면 되지. 감탄사. 조화옹이 헌사토 헌사할샤. 조화옹은 조물주야. 조물주의 솜씨가 헌사토 헌사할샤. 헌사하다라는 기본형 뽑아내. 헌사하다는 야단스럽다, 훌륭하다, 화려하다 이런 뜻이야. 그 다음에 리을샤 해석 어떻게 한다고? 구나라고 감탄형으로 해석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이 봉우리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렇지. 예찬적 태도가 드러난다 라고 하면 맞는 거죠. 어, 아름다움에 대해서 리스펙, 감탄하고 있는 거예요. 또는 영탄법이 드러난다라고 해도 맞는 거지. 감정을 표현하는 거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날거든 뛰기 많아, 섰거든 솟디 많아. 뭐뭐거든 뭐뭐 많아, 뭐뭐거든 뭐뭐 많아. 자, 거든과 많아가 반복돼 있지. 그러니까 반복이고. 자, 여기서 끊을 수 있잖아. 날거든 뛰기 많아, 섰거든 솟디 많아. 그러니까 유사한 통사구조가 반복되어 대구법도 쓸 수 있지. 그리고 해석은 어떻게 돼? 아니, 날거든 뛰지 말던가. 자, 날기도 하고 뛰는 것도 같은 거야.
솟거나 솟지 말던가. 이거는 솟는 것도 같고 솟아있는 것도 같은 거야. 그러니까 날고 뛰는 것 같고 솟아있는 것 같고 섞어, 서 있는 것 같고 이런 표현을 뭐뭐거든 뭐뭐마나 뭐뭐거든 뭐뭐마나 이런 거지. 뭐 지금으로 따지면 야, 너가 어, 귀여우려거든 깜찍하지나 말던가. 귀엽기도 하고 깜찍하기도 한 거야. 어, 이런 표현을 우리가 쓸 수가 있겠죠. 근데 이런 표현은 굉장히 독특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건 정철이 이제 어, 쓴, 처음으로 쓴 게 아니라 누구의 영향을 받았어요. 누구의 영향을 받았게? 송순이라는 사람이 쓴 면앙정. 면앙정이라는 정자에서 쓴 노래가 있어요. 면앙정가의 영향을 받았어요. 면앙정에서도 뭐뭐거든 뭐뭐마나 뭐뭐거든 뭐뭐마나 뭐뭐거든 뭐뭐마나 또는 뭐뭐 하는 듯 뭐뭐 하는 듯 이런 것들을 반복했거든요. 이런 표현이 제일 처음 나온 게 송순의 면앙정가야. 이런 표현을 다른 사람들도 조금 조금씩 썼다는 거죠. 영향을 받았다. 그 다음 부용을 꽂았는 듯, 여기 나오잖아. 뭐뭐 하는 듯, 뭐뭐 하는 듯. 자, 부용은 연꽃입니다. 연꽃을 꽂았는 듯. 그러면 이거는 움직임이 없어요. 정적인 이미지. 그 다음에 백옥을 묶었는 듯. 이것도 정적인 이미지지. 자, 동명은 동해 바다야. 동해 바다를 박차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이거는 움직임이 있지. 동적인 이미지. 그 다음에 북극성을 괴었는 것 같다. 북극성을 괴 정도면 엄청 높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정적인 이미지다. 정적인 이미지. 높다라는 뜻이죠. 자, 이렇게 정적인 이미지와 동적인 이미지를 막 섞어 쓰면서 지금 어떤 것을 표현한 거야? 이 대향로, 소향로, 다양한 봉우리의 모습을 표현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와, 이렇게 아름답다니 라고 하면서 그 다음에 높을 시고 망고대. 자, 망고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외롭구나 혈망봉. 자, 시고는 구나라고 해석하면 돼요. 높을 시고 망고대, 외로울샤, 리을샤도 구나, 혈망봉. 자, 이거는 도치법이 나와 있죠? 도치법. 그 다음 자, 하늘을 추밀어 무슨 일을 사뢰려고 하늘을 향해서 무엇을 말하려고 하길래 너 이렇게나 높이 솟아있는 거야? 라고 물어보면서 천만겁 오랜 시간 지나도록 굽힐 줄 모른다 라는 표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얘네는 굽힐 줄을 모르는구나. 어와 너요이고 너라고 표현했어요. 너, 너. 자, 자연물한테 너라고 표현하고요. 자연물이 마치 감정이 있는 것처럼 표현했어요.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뭡니까? 의인법이 쓰여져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너 같으니 또 있는가? 너 같은 사람 또 없다라는 설의법이 드러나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화자가 망고대와 혈망봉을 바라보면서 너는 굉장히 높이 솟아있고 굽힐 줄을 모르는 자연물이구나. 너 대단해 라고 하면서 충신, 그리고 지조와 절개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서 어, 너와 내가 모습이 비슷하구나. 어, 나도 충신인데 반갑다. 이런 느낌인 거지. 자, 그래서 관련되는 외부 지문은 매난곡죽, 이게 뭐야? 매화, 난초, 국화, 죽은 뭐야? 대나무, 송은? 송은 소나무. 그치? 이런 것들이 이제 시조에 나오면 지조와 절개를 뜻하는 거니까 관련되는 이미지를 뽑아주면 되고요. 그리고 미의식 중에서는 숭고우와 비장 골계 중에서 어디에 해당되냐면 숭고미에 해당돼요. 숭고라는 것은 높은 뜻을 떠받들다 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지금 혈망봉과 망고대에 아주 그 절개와 충신의 모습을 떠받들고 있잖아. 대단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지? 추구하고 있지? 그러니까 숭고미에 해당한다라고 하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우화미는 뭐냐면 우화미는 현재 만족하면 다 우화미야. 자연 친화적인 게 대표적으로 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비장미는 아주 슬프고 좌절하는 거 이런 거 등장하면 비장미고, 골개미는 풍자와 해학이 등장하면 골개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개심대로 갈 건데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자, 풍악산으로 들어갔어요. 풍악은요, 지금 금강산의 가을 이름인데 지금 봄이잖아. 근데 왜 풍악이라고 얘기했냐면 화제가 생각하기에 금강산 중에 가장 아름다운 건 가을인 거야. 근데 지금 이 봄이 마치 가을처럼 너무 아름다운 거지. 그래서 원래는 금강산이라고 얘기해줘야 되는데 풍악이라고 그냥 얘기한 거야. 금강산이라고 해도 틀린 설명 아니야. 자, 금강산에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금강산 안에 있는 거야. 내금강. 자, 내금강에 와서 영중무사해. 어, 내가 여기 있으니까 되게 어, 편안하고 지금 아무 일이 없구나. 선정에 대한 자법, 자부심 드러나 있고, 행장 떨치고 석경에 막대 짚고 들어갑니다. 백천동은 들어가지 않았어. 곁에 두고요. 만폭동에 들어가요. 만폭동에서 무엇을 봐요? 폭포를 봐요. 그랬는데 여러 가지 비유법을 막 사용했습니다. 어, 여기서 안 한 게 폭포를 은 같은 무지개, 옥 같은 용의 쪼리라고 표현한 것 자체가 뭐야? 은유법이네. 비유법이 있네. 자, A는 B다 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은유법이지. 자, 그 다음에 섞어돌며 뿜는 소리, 심리의 자자신이, 자자신이는 멀리까지 퍼지니 라는 뜻이라 그랬어. 과장법. 들을 때는 우레로니, 멀리서 들을 때는 우레로니, 가까이서 보니까 눈 같다. 그래서 우레와 눈, 요것도 색채, 색채 이미지 있네. 흰색 색채 이미지가 있다. 자, 그 다음에 금강대 올라가니까 선악이 새끼를 치는 것 같고 옥필 소리가 막 들려와요. 무슨 사상? 신선사상입니다. 자, 도교와 연관이 있고요. 이 학이 서호 옛주인인 임포를 반기는 것 같은데 사실은 어, 나를 반기는 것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고사를 인용했어요. 그 다음 진월대에서 대향로와 소향로 여러 가지 봉우리의 모습을 보고 감탄하는데요. 그 감탄하는 방법에 대해서 송순의 면앙정가와 함께 연결지어 설명했어요.
자, 뭐뭐거든 뭐뭐마나, 뭐뭐 하는 듯 이런 이미지를 통해서 대꾸와 반복, 그리고 정적인 이미지, 동적인 이미지를 막 사용하면서 조화옹의 그 헌사함에 대해서 예찬했습니다. 그 다음에 바라보는 게 망고대와 혈망봉인데요. 망고대와 혈망봉이 아주 높구나, 외롭구나 라고 하면서 충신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어, 충신적인 면모를 강조하는 유교적 사상도 드러났어요. 여기는 도교가 드러나고 여기서는 유교가 드러나네요. 그 다음에 어, 미적 범주로 따지면 숭고미에 해당하고 매난곡죽송과 관련해서 외부 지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판 지우고 개심대로 가도록 할게요.